등차수열 세수 가운데를 A로 잡으면 A 빼기 D, A 더하기 D가 양옆에 있는 숫자가 될 거고 합이 21이므로 3A가 21이다 해서 A는 7, 즉 가운데 있는 숫자가 정해져 버린다. 7 빼기 D, 7, 7 더하기 D가 됐고 이때 제곱의 합이지. 각각 제곱의 합이 165가 됩니다. 면 7의 제곱이 3개 있고 마이너스 14d 플러스 14d는 없어지고 2d 제곱이 남겠지. d제곱 더하기 d제곱 이 165가 됩니다. 됐죠? 이때 2d 제곱은 165에서 49 곱하기 3로 49 곱하기 3 147이제. 맞죠? 그럼 빼면 얼마고? 8, 18이네. 따라서 d는 3 또는 마이너스 3입니다. 됐죠? 그럼 세 수는 뭐겠노? 7에서 3 빼면 4, 7, 11 수도 있고 공차가 d 3일 때 공차가 마이너스 3이면 10, 7, 4가 됩니다. 이때 세 수의 곱을 물었으니까 280.